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, 그리고 성북구민 여러분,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. 김문수 후보님의 성북 문수가 간다 라는 책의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김문수 의원님은 저하고 아주 각별한 사이시고 또 저도 우리 김문수 의원님의 신세를 크게 진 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꼭 직접 가서 축하드리고 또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도저히 사정상 어쩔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 인사드립니다. 제가 지난 대선 경선 때 사실 당내 조직도 없고 혈혈단신인데 어느 날 갑자기 김모 의원께서 나타나가지고 도와주겠다는 거예요. 저는 알지도 못하는 분인데 정말로 열심히 저의 생각에 동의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김문수 시의원이셨습니다. 언제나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고 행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우리 김문수 의원님은 말보다는 행동을, 생각보다는 말을 하는 그런 정치인이셨습니다. 뭔가 제가 꼭 도와드리고 싶은데 도와드릴 방법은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칭찬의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박근혜 정부 당시에 누리과정 무상 보육 예산을 정부에서 주지 않아 가지고 문제가 됐던 거 우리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때 서울시의회 교육위원장이던 우리 김문수 의원님께서 청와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면서 이 문제를 이슈화하는데 앞장서셨습니다. 제가 광화문에서 지방자치와 분권 때문에 단식 농성을 할 때도 직접 찾아오셔서 응원해 주셨던 기억도 있습니다. 이번에 펴내신 책 성북 문수가 간다는 성북 구민들 삼십여 분이 자신들의 삶에 필요한 공공서비스가 무엇인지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책입니다. 주민들이 직접 들려주는 이야기인 만큼 정치인들이 꼭 읽어봐야 할 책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번에 김 의원이 내신 책 많이 팔리고 많은 시민과 구민들이 읽어서 우리 김 의원님의 생각을 많이 알게 되면 좋겠습니다. 김문수 의원님 정말로 감사드리고 출판기념회 축하드립니다. 함께해 주신 성북구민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라는 인사드립니다. 김문수 화이팅!